아, 아, 아.
뭐지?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글로우엠 부스터 소닉이 품절 걱정된다고 미리 안내를 드리긴 했는데요. 아니 진짜 두 시간 만에 이게 싹 품절된 거예요. 그때 마침 제가 관계자분들하고 식사 중이었거든요. 그래서 바로 딜에 들어갔죠. 이십오 년 새 제품 캘러리아 단독 프리오더 삼월 이십사일 순차 발송, 추가로 글로우엠 부스터겔 전원 증정. 여러분, 쏘하 케이트입니다. 먼저 많은 관심과 저희 캘러리아를 믿고 구매해주신 모든 캐밀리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고정 댓글과 커뮤니티 공지로 안내를 드렸지만 preorder에 대한 정확한 안내가 필요할 것 같아서 급하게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혹시 글로우엠 부스터 소닉이 왜 이렇게 핫한지, 도대체 어떤 제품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글로우엠 이 차 오픈 영상, 그리고 더보기란에 자세한 소개 영상들 링크 걸어두었으니까 한 번씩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래도 또 궁금하신 캐밀리들 위해 핵심만 빠르고 간략하게, 피부 관리실과 동일한 주파수인 삼 메가헤르츠와 십 메가헤르츠의 교차 초음파 사용, 전문가에게 받는 물방울 케어 그대로의 효과를 집에서 간편하게. 삼 메가헤르츠 초음파는 피부 깊숙이 침투하여 탄력 개선, 피부결 정돈, 화장품 유효성분 흡수 촉진. 십 메가헤르츠의 초음파는 피부 표면을 부드럽게 자극하여 피부 진정, 모공 축소, 세포 재생 촉진. 일 회 십오만 원 정도 하는 엘디엠 관리를 단 이 회 정도의 비용만으로 일 일 일 회 하루 십오 분 이 주 이상 꾸준히 사용 시 피부톤 up, 탄력 up, 수분량 up, 모공 축소, 리프팅, 피부 광채 효과 등등 무자극, 무통증, 온가족 함께 남녀노소 누구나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가성비 최고의 뷰티 디바이스입니다. 프리오더 주문은 삼월 십오일까지 정가 칠십이만 원에서 오십삼 퍼센트 할인된 삼십삼만 구천 원 온라인 최저가로 준비했고요. 발송일은 삼월 이십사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지금 막 생산되고 있는 따끈따끈한 신제품으로 발송됩니다. 프리오더 구매자 전원에게 부스터젤 추가 증정은 물론 구매 인증 이벤트로 육만 구천 원 상당의 HPC 마스크 증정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까요. 이번 삼월 캘러리아 단독 글로우엠 프리오더 찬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케이트였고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바이.